화면이 안 보이지만 B
빅 크로스.
크로스. 야, 화면이 안 보인다. 앞에 다 가렸다. 여기 어디냐?
<laughs> 자, 어, 음. 자, 여튼 오늘은 오랜만에 생방 키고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콘이랑 지금 트위치랑 유튜브 생방을 켰는데 백 분이서 한번 스카이워즈 메가워즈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스트림 킨다.
오케이.
들어와야 돼.
어?
간다. 사용 지시중 백 명 간다. 하나, 둘, 야, 파티 조인 빅민 일 호 이상 거 알지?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와! 막 들어와!
들어왔어?
막 들어와! 막 들어와! 사람들 막 들어와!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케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와, 사람들 막 들어오는 거 봐. 엄청 빨라!
엄청 많아. 뭐야?
와, 무지하게 많아. 대단하다. 와.
어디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들?
와, 이, 이 속도 무엇?
평소에 안 보이, 평, 평소에 안 보이시더니?
와, 이 속도 무엇? 뭐야? 자, 한번 보도록 하죠. 피엘. 백 명 꽉 찼나? 꽉 찼어! 벌써 꽉 찼어!
지금 백 명이 넘게 형을 시청하고 있기 때문에 꽉 찼네.
자, 여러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스카이워즈
메가. 아, 프라이빗 해야지, 형.
메가워즈. 아, 맞아. Private.
어, 프라이빗 해야 들어갈 수 있어.
T private. 간다. Let's go!
오케이. 고.
야, 우리 근데 같은 팀 걸려야 되는데. 우리 팀 걸리려나?
아, 그러네. 안 걸릴 수도 있겠다.
아, 이 팀 제대로 걸리려나 모르겠네. 자, 오, 백 명.
안 걸리면 어쩔 수 없지 뭐.
자, 지금은 시청자 참여 메가워즈 하고 있어요. 아, 스카이워즈 메가 하고 있어요. 메가모드. 간다. 간다. 제발. 제발. 비콘이랑 같은 팀 걸려라.
나는 기본 킷밖에 없다.
제발 걸려라.
어, 팀 select 할 수 있네, 형.
Team select 할 수 있어? 아, 진짜?
어.
잠깐만. 어어.
뭐야? 어, 어, 어.
Team select 어디야? 아, 늦었어!
아, 이미, 아, 맞다, 이거. 맞다, 이거 팀 선택할 수 있지. 뭐야, 나 왜 감옥 같은 데 있냐.
안 돼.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콘팀한테 지지 맙시다. 비콘팀만 이깁시다.
제 형 팀 어디야? 어, 몇, 무슨 팀이야?
<laughs> 여러분, 비콘팀한테 지지 맙시다. 예, 우리 팀.
이 형 팀 어디야? 형 얼굴이, 얼굴이 없어.
명심하세요, 우리 팀. <laughs> 난 여기, 난 보이는데?
빅민 벌써 탈락했네.
뭔 소리야. 빅민 벌써 탈락했는데 어디냐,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득득득득득.
여러분들, 그거 뭐 살살 합시다.
슥슥.
그거 저희 빅민 형 그 일 대일 저한테 저, 저, 진 경험이 있거든요.
아, 여러분 살살합시다. 예? <laughs>
저거, 저 형 저 좀 살살 해야 돼요. 아니면 울어요.
뭔 소리야.
예.
여러분, 사, 살살 합시다.
울기 때문에 이거 좀 살살 어루, 어루 달래야 합니다.
예? 뭐야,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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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인정?
어디. 뿅! 아이, 아깝다. 헛치기네! 뿅! 아이! 뿅! 아이!
아우!
아, 아, 자꾸 신경 거슬리게 해, 이 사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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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응? 안 쐈는데 떨어지네? 뿅!
야, 나와봐요! 나와봐요!
뿅!
야! 야!
뿅!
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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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도 활 쏘고 있어?
<laughs> 뿅!
<laughs> 나도 활 쏘고 있어. 아, 뭐야.
여러분!
아, 뭐야. 아, 재밌는데, 활.
어, 여기서도 연결하고 있나? 여기도 있나?
어, 뭐야, 이거.
뿅! 아이, 진짜.
설투구에 돌멩이에 고기.
여러분, 어디로 갈까요? 일로 갑시다, 일로. 아, 어, 잠깐만! 누가 나 때렸는데! 안 되겠다. 절로 가야겠다. 님들 안 되겠다. 절로 가야겠다. 나 방금 죽을 뻔했어.
얘들아, 올라가자.
일로 가야겠다, 여러분.
신속!
두 대? 세 대 때려버리기? 네 대까지 때려버리기. 아, 안 되겠다. 네 대까지 때려버리기? 다섯 대를 맞춰버리기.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매너합시다, 매너합시다.
매너합시다, 매너합시다. 우리 연결 좀 합시다, 여러분.
이거 매너합시다, 이거.
어?
솔직히 이거. 솔직히, 어? 솔직히로다가 이거 매너합시다, 이거.
어! 아이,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지나간다, 지나간다! 뭐, 막아라! 저들을 못 지나가게 해라!
뭐야, 뭐야. 우리 팀에 들어왔나, 누구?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아. 아이고, 누구 들어온 줄 알았네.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연결해, 연결해, 연결해. 그렇지! 저기 싸우고 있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저쪽 싸우고 있는데. 아!
저기 싸운다!
뒤에서. 와, 이거 항상 뒤통수 조심해야 돼, 이거.
어, 야.
뒤통수 조심해야 돼.
우와, 통수, 나, 나 통수 활 맞았어.
어, 나 통수 맞을 뻔했어, 방금.
야.
가자, 가자, 가자. 연결해, 연결해, 연결해.
아니, 나 자꾸 왜 떨어져? 여기 어디야?
연결해, 연결해. 여러분, 지금 채, 지금은 녹화 중이라서 채팅은 안 띄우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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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여기 왜.
안 돼!
형! 벌써 죽었어?
아니, 우리 팀이 남아있다. 우리 팀 힘내. 힘내, 우리 팀. 여러분 할 수 있어.
여러분, 나와봐요.
안 돼. 여러분, 님들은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이거 왜 자꾸 여기 떨어지냐고. 구멍에. 가자!
할 수 있어.
얘들아, 피 없다! 얘들아, 가자! 저 사람, 저 사람 피 없다. 아니, 여기 자꾸 떨어지냐고.
잠깐만. 러, 럭키 쿨캐님 혼자 다니면 안 돼. 잠깐만, 럭키 쿨캐님 지금 왕따 되셨는데. 저기요, 쿨캐님?
이거, 아이, 누구야, 너?
<laughs> 지금 추격당하시는데요. 지금 다굴 당하는데. 안 돼. 아, 어, 어, 한 명 잡았어. 뭐야, 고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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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고수였어.
아!
뭐야, 비콘이 죽었어? 너 설마 여기 있었던 사람이니? <laughs>
아니, 떨어졌어. 어.
안 돼. 우리 왜 이렇게 못해. 아니야, 하지만 우리 팀 남아있다. 쿨캐님, 잠깐만. 어? 혼자 남았어요?
아, 이거 점프가 될 줄 알았는데 이거 안 됐네.
<laughs> 잠깐만. 호, 혼자 남았어? 아, 잠깐만. 쿨캐님! 안 돼! 마지막 희망이야. 쿨캐님. 오, 그렇지. 뒤통수, 그렇지. <laughs>
좋아, 우리 팀 아직 네 명이나 남았다.
그렇지, 쿨캐님. 안 돼! 싸우면 안 돼! 그거 아니야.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존버해, 존버. 숨어있어, 숨어있어. 안 돼, 안 돼. 이러고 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지금 이 백 명, 백 명 중에 원샷이야, 원샷. 원샷. 지금 쿨캐님만 잡고 있어, 지금. 숨어, 숨어, 숨어. 지금, 지금 여기저기서, 여기저기서 난리야, 잡으려고. 숨어요. 그렇지, 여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지트 만들자, 아지트. 아지트 만들자. 아지트 만들자, 좋아. 그렇지. 할만해, 할만해. 크흠.
어.
자, 우리 팀원 여러분 오른쪽 조심하세요.
너네 팀 몇 명 남았어?
네 명.
네 명 남았어? 뭐야, 안 돼.
안 돼! 우리 팀 나랑 똑같이 죽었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니, 그 점프 안 돼요. 이거 한 칸 더 써야 돼요.
<laughs>
<laughs> 아, 우리 팀, 우리 팀 분들 쫄보야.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들 나가세요, 나가세요. 여기 저 사람 죽여, 복수, 복수해.
그렇지. 우리, 우리는 좀 쫄보해도 돼요. 혼자 남았으니까. 우린 좀 쫄보합시다. 그흠. <laughs> 아.
그래, 한, 한, 한 명이 뒤 보고, 그렇지. 두 명 앞에 봐. 그렇지.
안 돼!
저 사람도 없애, 없애.
손님 온다. 불청객. 불청객 온다! 안 돼! 제발! 안 돼! 쏙! 안 돼! 꿀캔디.
자, 빅민 팀보다는, 어, 앞서야죠.
아, 전멸했어.
당연히 아, 아시죠, 여러분들? 전멸했어?
어.
아, 우리 팀 아직 살아있는데. <laughs>
너네 팀 누구 남았어? 누구야?
세 명. 세 분 남으셨어.
닉네임 뭐야?
아이팀이야, 아이팀, 아이팀.
아이팀?
음.
팀이 나오는구나. 아, 아이팀?
음, 음, 아이.
아!
아이팀 세 명.
아, 저기, 아이팀, 저기, 제이제이님이랑, 한, 한민님이랑 케이에프님?
어, 어. 어, 저분.
어, 여기 있나, 있나? 한민, 제이제이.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긴 한데,
어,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가 비콘팀이다. 여기가 비콘팀이에요. 뭐야, 여기 요새 지었어, 이분들.
비콘 없는 비콘팀.
비콘 없는 비콘팀. 그리고, 예, 비콘 없는 비콘팀.
어, 비콘 없는 비콘팀입니다. 전 죽었어요.
그리고 아무도 없는 빅민팀. 그,
예. 전멸, 아, 형, 전멸한 빅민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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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는 빅민팀.
아무도 없는 게 아니지. 형팀 없잖아. 야, 두 명 어디 갔냐? 이거 싸우러 갔는데 어, 어디 가셨지?
갑자기 사라졌어. 안 돼, 비콘아.
아니, 한 분, 한 분은 딴 팀이랑 지금 싸우고 있어.
안 돼.
이분이 제일 템 좋은데?
힘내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안 돼. 이 삼 대 일은 불가능일 텐데. 사 대 일인가? 이분, 템 정리하는 거 보소?
이분 근데 다이아 풀셋, 아, 풀셋도 아니구나. 바지가 없구나.
어.
아, 이분 안 되는데.
스카이님, 스카이님 복수하러 가셔야죠. 저기, 그, 거기, 거기 건드지 마시고요.
거기, 여기저기 싸움 걸고 있어, 지금. 이분 지금 죽음을 독촉하는데.
그분들은 더 셉니다.
어.
스카이님, 그렇지. 복수하러 가야지.
오, 오, 복수, 복수하나?
그렇지. 멍 때린다. 멍 때린다. 멍 때린다.
오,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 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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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달려, 달려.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아, 봤어, 봤어.
봤어. 아, 눈 맞췄어.
아, 눈 마주쳤어. 아, 에, 아, 눈 마주쳤어.
아, 눈 맞췄어.
아이, 눈 마주치면 안 되지. 오, 그 낚싯대 쓰는 고수야, 저 사람.
자, 아이템 모으세요. 아, 아이템 모으세요. 아, 우리 팀이
어, 근데 이 와중에 지금 사람들 막 싸우고 있어. 스물한 명 남았죠?
지금 중앙에 한 분 계시네. 한 명.
어? 고수분. 와, 이분. 야, 이분 잘한다. 에둔, 에둔님.
음, 그분 진짜 오래 살아, 맨날.
어, 이분 완전 고수야.
잘하죠. 싸, 싸움을 잘하죠.
또, 또 중앙, 중앙 차지했어, 또.
어, 아, 아, 잠깐, 칭찬은 독이죠? <laughs> 예, 칭찬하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원래 모든 게임의 법칙, 칭찬하자마자 죽는 거?
죽이라.
금.
우리 팀 어디 갔지?
야, 중앙 왜 이래? 중앙 난리네.
우리 팀!
블레이즈까지 있고, 우와.
어?
싸운다! 오, 여긴 죽으면 바로 또 낭떨어져! 아이.
따라다라. 우리 팀 봐봐.
싸운다. 뭐야, 너네 팀 아직 살아있어?
미션 임파서블, 미션 임파서블 하고 있어, 지금.
그래? 여기, 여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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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아, 여기 고수들의 한타가 끝났다.
따라란. 그렇지. 미션 임파서블 혼자 하고 있군.
여기 있다. 미션 임파서블. <laughs> 뭐야, 이 사람! <laughs> 이 사람 여기 있었구나.
<laughs> 언제, 언제 일로 온지 몰라.
아, 이렇게 중앙템 먹으려고? 이렇게? 어, 응? 잠깐만요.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잠깐, 방금 좀 불편할 뻔했어요.
아, 야, 잠깐, 잠깐, 다시 돌아.
예?
재점검, 재점검.
예, 잠깐 불편할 뻔했어요. 예, 음.
예, 근데 그 빅민님 먼저 죽으셨잖아요. 지금 우리 팀원분한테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아, 아, 나 왜 이렇게 빨리 죽었지? 이거 백 명이 하니까 정신이 없네?
왜 우리 팀원 기죽이고 그래!
어, 음, 그. 저 빅민님이랑 같은 팀 하고 싶어요. 저 그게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랍니다. 아, 마, 아니다. 팀 selector 있었지?
어, 그거 고르면 되는데, 근데 그게 이미 다 골라져 있어.
어. 음. 어, 아, 골라져 있어?
왜, 왜냐면 백 명이잖아.
아, 그러네. 그러네. 백 명으로, 응?
어? 저 우리 팀 어디? 뭐야? 파르타 당했나?
<laughs> 잘 가요. <laughs> 아니?
뭐지?
아니, 갑자기 죽음으로 다이빙 하셨는데요. <laughs> 저분, 일부러 약간 개그 욕심 있으신 분 아니야?
음. 아니야, 너무 부담됐나봐. 심적인 부담. 혼자 남았으니까.
아, 그, 그렇구나. 지금 원샷 받으신 게 좀 너무 부담으로 다가오셨구나.
어, 너, 너무 부담돼서 형 때문이네.
어. 아, 나 때문이었구나. 어, 그랬구나.
그렇지. 반성해.
<laughs> 죄송합니다. 저 때문이죠. 자, 다음 희생자는 이분으로 하겠습니다. 윰님, 윰님. 이제 슬슬 다들 싸우러 나와야 될 텐데, 이거 안 그러면 대기 타면 이 드래곤한테 운빨로 죽어. 운빨로. <clears throat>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운빨로 죽느니 싸우는 게 낫지. 어, 만난다.
아, 과연 두 명 C팀과 J팀. 아, C팀이 졌어요.
지금 중앙도 만난다. 중앙도 한 명이 도망간다.
J팀이 이겼고요. 중앙.
오, 오, 뭐야? 저, 저, 저 엔더눈 써서 접근했어. 그렇지.
자, 지금, 어, 제 엔더 드래곤 왔어요.
오, 뭐야?
드래곤도 왔어요.
오, 오, 엔더눈 써. 이 사람들 컨트롤 고수야.
밀치기 대결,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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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누가 이길까요? 어, 어, 아, 지금 피는 유리해요. 어, 하지만 많이 맞았어요. 아, 지금 낚싯대로 때릴 때가 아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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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밀치기 있는 게 오히려 불리해. 뭐야, 한 명 참전, 참전! 곱살이 참전, 곱살이다.
좋아. 아, 어, 뭐야, J팀, J팀.
<laughs> 아, 뭐야, 극적 화해. 다 극적 화해했어, 지금. <laughs> 어, 지금 극적 화해했죠, 다들?
아, 지금 도망갔어요.
타이, 타협했죠? 타협 받죠?
자, 일단 타협을 했고, 드래곤은 더, 더 여러 명 생기고 있고요.
어, 하지만, 하지만 또 쫓기고 있죠, 저분? 아이고.
어이구, 이 뭐야, 같은 팀인가, 이분들? 어, 그러네.
아, 뭐야. 같은 팀이네. 뭐야.
U팀, U팀, U팀. U팀 두 명이야.
유팀, 유팀 아이템 좋은데 같은 팀이 살아있어.
이럴 수가. 우승 후보죠? 지금 쫓기죠, 이분? 아, 윰님. 아까 봤던 윰님.
와, 형 P팀 세 명이야.
P팀 세 명이라고?
어, P팀은 세 명이야.
이럴 수가. 아, 뭐야, 사라졌어, 갑자기.
아, 한, 한 분 가셨어.
아, 활 맞고 갔구나. 어, 이분들, 오, 잠깐만! 근데 갑자기 드래곤이 싸우러 걸었어.
아, 자, 드래곤이 이거 지형 너무 파괴해서 이거 자리가 좁거든요, 여기.
이분들은 지금 드래곤들이 잠깐 시선을 피했고, 그때 여기는? 아, 여기도 이분도 두 분이네. 어, 잠깐만. 이분도 두 분이네. 방금 그분들인가? 아니, 아니겠지? 나 바보 된 거 아니지?
어, 바보 아니야, 형. 원래 바보긴 한데 바보는 아니야.
아, 뭐라고? 와, 님들이 근데 그거 하면 재밌겠다. 이거 배, 어, 하이픽셀이 조만간 배틀로얄 나오는 거 알아요?
인정. 그 꿀잼일 듯.
그 배틀로얄이라고 약간 마크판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생기는데, 와, 그거 백 명이서 하면 완전 꿀재미겠는데?
근데 형, 그건 이미 옛날에 있었어.
아, 있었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옛날에 있었지. 그거 뭐냐, 그게 뭐냐, 그거.
어, 어, 아, 잘 가요?
어, 어, 아이고, 잘 가세요.
<laughs> 아유, 아유.
아, 일단 가시고, 가시고 일단 이야기할게요.
그러네.
그, 그, 그거 있잖아. 그거 생존하는 거. 상자 먹으면서.
아, 아, 그러네.
그거 옛날에 그런 식으로 있었지.
그, 그, 헝, 어, 그러네.
그냥 총만, 총 같은 게 생기는 것 뿐이겠지.
헝거게임, 헝거게임.
음, 그치.
아이고,
헝거게임에도 모드 넣으면 할 수 있었어.
아, 이번에도 크, 무승부로 끝났네요. 아,
아, 뭐야. 결국 무승부잖아.
자, 로비로 나오고요.
아니, 나는 뭐 못하려고 해도 못할 수가 없네.
아, 마크에 배그 서버가 있어? 아, 근데 그거는 내가 스트림을 못하니까. 여튼 여러분, 오늘은 백인 한번 시참해봤고요.
네.
예, 저랑 비콘이랑 순삭 당했고요. 우리 팀도 순삭 당했고요.
네. 형은 맞아 죽었어?
어어.
나는 점프하다 죽었어. <laughs>
다음번에도 한번 생방을 키게 되면 한번 시참을 해보도록 하죠.
음. 어, 음.
그럼 이만 끝.
그럼 이만 끝.